안녕하세요. love-a-j입니다. 너무나도 예쁜 커피잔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피잔 모양의 수세미는요, 아래 받침과 위에 동그란 컵 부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걸 제가 만들다 만 건데요. 아래쪽에 원형뜨기로 해서 흰색과 파랑을 섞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형태로 만들고 나서 위에 부분, 그 다음에 손잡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실은 저는 흰색을 이용할게요. 새끼손가락에 실 한번 감고 검지에 감아서 이렇게 뜰 준비를 해주세요. 뜰 준비한 상태에서 이 맨 끝쪽 실을요, 뒤로 이렇게 감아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꼬리 링 사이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가지고 나온 상태에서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떠주면요, 한길 긴뜨기를 할 준비가 된 거예요. 세 코 뜨고 나서 한번 감아서 또 이 커다란 링 사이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와서요, 밖에서 실 한번 감아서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인데요. 첫 사슬코까지 합쳐서 한 코, 두 코가 떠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총 실을 한길 긴뜨기를 총 열두 개를 해줍니다. 그럼 셋, 넷, 열두 개. 한길 긴뜨기 열두 개를 하고 나서는요, 여기 맨 끝쪽에 꼬리 남은 걸 잡아당기면요, 이 동그라미가 싹 오므러들어요. 그러면 이 하나, 둘, 셋, 처음에 사슬 세 개 걸었던데 세 번째 코에다 바늘을 찔러서 빼뜨기 연결해 줍니다. 연결해주고 끝도 잡아당겨주면 이런 동그란 작은 동그라미 원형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다 사슬 또 두 번째 단 들어갑니다. 하나, 둘, 세 개 뜨, 뜨고 나서요, 지금 방금 나왔던 코에다 한번 감아서 찔러 넣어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삼길 긴뜨기를 해주는데요. 지금 여기 바로 나왔던 데다 하나 넣어 넣었죠. 다음 코는 다음 코에다 찔러 넣어서 하나 하고 또 그 자리에 한 번 더 넣고 한 코에 두 개씩 찔러 넣어서 한 바퀴를 넣으면요, 총 스물네 코가 될 거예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를 스물네 코를 해줍니다. 해보겠습니다. 한번 감아서 넣고 한 코 더, 이렇게 해서 한 코에 두 개씩 전부 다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을 이렇게 해서 맨 끝쪽까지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맨 끝쪽까지 한 코에 두 코씩 들어가면 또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걸었던데 두 번째 단 맨 끝쪽에다 찔러 넣어서 빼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그럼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되면 이번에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번에는 이 컵 부분과 아래 접시 부분을 연결을 하는 단계, 단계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사슬 하나, 두 개만 걸어주세요. 두 개 걸고 나서는요, 다음은요, 한번 감아서 이 뜰 건데 여기 자세히 보세요. 보면은 사, 어, 사슬이 앞코 뒷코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뒷코만 잡아서, 자요, 사슬 두 개 떠고요. 한번 감아서 뒷코만, 앞코 뒷코 있는데 뒷코만 잡아서 빼서 쪽 한 번에 빼주세요. 세 개 다 한 번에. 이거는 한길뜨기예요. 다시 한번 감아서 다음 코, 앞코 뒷코에서 뒷코만 잡아서 또 담아서 쪽 빼주고요. 다시 한번요. 한번 감아서 뒷코만 잡아서 쪽 빼주고요. 다시 한번 감아서 뒷코만 잡아서 한꺼번에 다 빼주고요. 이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똑같이 다 떠줍니다. 끝까지. 한번 감아서 뒷코만 잡아서 쪽. 여기 맨 끝쪽까지 오고 나면요, 마지막 코에서는요, 이 꼬리요 바로 연결하지 않고요, 실 색상을 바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쪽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실 색상, 컵 기본색이 될 색으로 실을 바꿔줍니다. 자, 저는 파랑으로 바꿀게요. 다시 실 바꾸면서 여기 꼬리 이렇게 잡고요. 흰색 꼬리 오 센티미터 남긴 것도 같이 잡고요. 음, 여기 처음에 하나 둘 사슬 걸었던데 두 번째 코에다 실, 코바늘 찔러 넣고요. 실 색상을 파랑으로 바꾸어서 컵 본체가 될 색상으로 바꿔서 쪽 빼주세요. 그리고 자, 여기까지 뜨고 나면요, 이 꼬리실 남은 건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요. 꼬리 남은 거 여기서 이제 이 컵 본체 부분을 뜰 거예요. 컵은요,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이제 컵 부분은. 그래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나왔던 코에다 한번 감아서 한 코를 더 떠주고요. 두 코 됐습니다. 다음은 감아서 이 실은 남은 거 꼬리는 여기다 숨기면서 뜨세요. 다음 시 코에다가 한 코. 다음은 또 두 코, 한 코에 두 코. 하나, 둘. 다음은 또 한 코. 한길 긴뜨기를 코를 늘리면서 하는데 두 코에 한 코씩, 그러니까 두 코 뜨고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한 코 뜨고 해서 총 서른여섯 코를 만들어 줍니다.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그냥 하나 뜨고 하나 추가해서 같은 자리에 하나 더 뜨고요. 다음 코는 또 하나만 뜨고요. 그 다음 코는 또 하나 뜨고 하나 더 뜨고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순으로 해서 이번 탄을 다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끝쪽까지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해서 총 서른여섯 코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맨 처음에 또 사슬 세 개 넣었던데 첫 코에다 찔러 넣어서 빼뜨기, 빼뜨기 해주고요. 다음 단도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번 단도 총 열두 개에서 한 코, 한 코, 두 코, 그러니까 세 코에 하나씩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슬 하나 그대로 뜨고요. 사슬 세 개 뜨고요. 다음 코도 한길 긴뜨기 뜨고요. 그 다음 코에서 한길 긴뜨기 하고요. 거기서 한 코를 더 늘려줍니다. 같은 자리에다. 그래서 세 코에 한 코씩 늘어나는 거예요. 세 코가 네 코가 된다고 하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총 마흔여덟 코가 될 거예요. 코를 늘리면 세 코에 하나씩 늘리면 총 사십팔 코를 만들어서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한 코 뜨고요. 다음 코도 한 코 뜨고요. 그 다음 코에 같은 자리에다 하나 뜨고 하나 더 뜨고요. 해서 같은 방법으로 이번 단도 모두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도 마지막까지 왔고요. 사슬 걸었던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 코 찔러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코 늘리는 작업은 다 된 거고요. 지금부터는 코를 늘리지 않고 그대로 위로 올릴 거예요. 그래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한 코에 하나씩만 떠서 그대로 이 컵 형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쭉 해줍니다. 이번 단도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만들 거예요. 쭉 한 코에 하나씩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도 끝까지 떴으면요, 또 처음 하나, 둘, 세 코 사슬 넣었던데 세 번째에다 사슬 끼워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요, 위로 제가 지금 위로 컵 부분이 세 단이 떠진 상태거든요. 그런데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단을 더, 두 단 더 해서 컵 부분을 두 단을 더 똑같은 방법으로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코를 늘리거나 줄이지 않으니까 그대로 위로 두 단만 더 뜨시면 됩니다. 그대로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뜨고 나면요, 여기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다 코 찔러 넣고요. 이 파란색 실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누고 남겨놓고 또 잘라주세요. 잘라주고요. 다시 흰색 실로 변경을 해서 맨 위쪽을 좀 예쁘게 레이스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잡고요. 빼뜨기, 마지막 연결 빼뜨기 해주고요. 이 실은 잡아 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이거 숨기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윗선에다 맞춰서. 자, 컵의 맨 마지막 단은 레이스 뜨기를 할 거예요. 레이스 모양을 만들 거라서 사슬 두 개 걸고요. 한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찔러 넣고요. 사슬 두 개만 빼주고요. 실 두 개 남은 상태에서 한 번 더 감아서 들어가서 나와서 또 두 개만 빼주세요. 그러면 코바늘에 실이 세 개 남았습니다. 그러면 짱짱하게 잡아서 한꺼번에 빼주고요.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 넣어서 한꺼번에 빼주세요. 윗부분을 레이스 모양을 만들 거예요. 다시 사슬 하나, 둘 떠주고요. 감아서 같은 자리에 들어가서 실 가지고 나와서 두 개만 빼주고요. 코바늘에 실 두 개 남았을 때 다시 한번 감아서 안으로 들어가서 또 두 개만 빼주면 코바늘에 실이 세 개 남았습니다. 그럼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두 번째 하나 건너떼서 두 번째 코에다 실 넣어서 쪽 빼뜨기 해주면은 위 부분이 레이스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다시요. 하나, 둘, 사슬 두 개 걸고요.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들어가서 실 가지고 나와서 두 개만 빼주고요. 한 번 더 감아서 들어가서 두 개만 빼주고요.
실 세 가닥 남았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요. 하나, 둘, 하나 건너서 빼뜨기. 이렇게 해서 레이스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계속 이 단을 같은 방법으로 해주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해서 끝단까지 오고 나면요, 마지막에 여기서 맨 끝쪽에다 고리 걸어서 쪽 빼주고요. 한 코 더해서 빼주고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고요. 여기가 이제 컵 부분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 실은 끝쪽은 이 사이사이로 숨겨주시면 돼요. 숨기고 나면 컵 부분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보면은 이 접시 부분, 아래 받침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컵 받침 부분. 그럼 컵 받침 부분도 이게 지금 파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럼 파란색 실 하나 잡고요. 이렇게 뒤로 뒤집어 보면 아까 앞코와 뒤코 코 한길뜨기 할 때 이렇게 아래 코 하나 남겨놓은 게 있어요. 이 남겨놓은 부분에다 뜰 거예요. 컵 부분은. 그래서 실 다시 준비하고요. 코 하나 남겨놨던 부분에다 코를 이렇게 걸고요. 코 남았던 데다 빼고요. 한번 떠주세요. 걸고 짧은뜨기. 또 다음 코에다 남겨놨던 데다 이 실은 숨기면서 갈게요. 한 코 남겨놨던 데다 코 걸고 가지고 나와서 짧은뜨기. 또 다음 코에 코 남았던 데다 짧은뜨기. 실을 코를 다 한 코에 하나씩 모두 코를 잡아줍니다. 그럼 총 이게 지금 아마 스물네 코가 있을 거예요. 두 단 뜨고 코를 남겨놓은 거니까. 스물네 코를 모두 걸어주세요. 모두 실을 짧은뜨기를 해서 찾아주세요. 다음 코도 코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짧은뜨기. 다음 코도 코 잡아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스물네 개를 모두 코를 걸었고요. 맨 첫 코, 이거 한 코 넣고 사슬 첫 코 걸었던 데다가 찔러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모두 연결이 됐습니다. 아래 받침이 완성이 됐고요. 여기다 이제 이번에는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코를 지금 짧은뜨기에서 코를 다 걸었어요. 그럼 사슬 하나, 둘, 세 개 걸고요. 한 길 긴뜨기를 할 건데 지금 방금 들어갔던 코에다 하나를 더 넣어주세요. 그럼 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다음 코도 하나 넣고 그 자리에서 하나 더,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한길 긴뜨기 떠줍니다. 한 코에 두 개씩 한길 긴뜨기를 떠, 떠줍니다. 아래 받침 부분이에요. 한 코에 두 개씩 한길 긴뜨기 해서 이게 스물네 코면 총 사십팔 코가 되겠죠. 코에 두 개씩 모두 왔고요. 맨 첫 코에 하나, 둘, 셋, 사슬 세 번째 사슬에다 찔러서 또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컵 모양, 받침 모양이 이렇게, 받침 모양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코에다 찔러 놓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한 단만 더 뜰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코를 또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걸고요. 자, 두 코에 하나씩만 코를 늘려서 갑니다. 하나 그냥 뜨고요. 다음 코에다 두 코, 한길긴뜨기, 또 다음 코에 그냥 한 코, 다음 코에 또 두 코 해서 이번 단은 두 코에 하나씩 코를 늘리면서 한 단을 또 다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 끝쪽까지 오고 나면요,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서 찔러 넣고요. 실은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또 잘라주세요. 그 흰색 실로 바꾼 뒤에 잡고 빼 연결해 줍니다. 실 바꿈 해주고요. 꼬리는 여기 사슬에서 남겨놓고요. 여기까지 뜨고 나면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근데 여기 위에 레이스 떴던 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아래쪽도 레이스를 한번 넣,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두 개 걸고요. 한번 감아서 찔러 넣어서 실 두 개만 가지고 나오고요. 한 번 더 감아서 찔러 넣어서 또 실 두 개만 가지고 나오고 빼뜨기 해주세요. 빼주고요. 모아서 빼주고요. 하나, 둘, 두 번째 하나 건너뛰어서 두 번째에다 찔러서 빼주기 해서 레이스뜨기. 다시 하나 둘 사슬 걸고요. 다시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두 개만 빼고, 다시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두 개만 빼고 한꺼번에 빼주고요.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 찔러 넣어서 빼주기 해서 아래쪽도 레이스를 똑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끝쪽까지 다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끝까지 오면요. 또 연결해서 마무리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고요. 실은 끝쪽에도 사이사이로 숨겨주세요. 컵 받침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컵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닥이고요. 위쪽이고요. 옆면이에요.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하죠. 손잡이가 지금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안쪽에 이거 꼬리실 하나 남은 거는요, 이 아래쪽으로 해서 실 이것도 사이사이로 숨겨주세요. 안쪽에 꼬리 남은 것도 사이사이로 숨겨서 깔끔하게 처리를, 이 실도 사이로 숨겨서 깔끔하게 처리해 주고요. 이렇게 해서 처리가 됐고요. 이제 컵 모양으로 완성이 되었고요. 커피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옆면에다 손잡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도 흰색으로 만들게요. 흰색으로 만들 건데 꼬리 이렇게 준비하고요. 여기 아래쪽에서 파란 부분 있죠. 이 본체 색깔하고 같은 색상에 여기 맨 끝쪽에서 연결된 부분 끝쪽에다 이렇게 연결을 사, 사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세로로 이렇게 연결 찔러주고요. 코바늘을 위아래로 해서 여기다 실을 감아서 떠줍니다. 사슬 하나 연결했고요. 연결하면서 여기다가 사슬을 총 열다섯 개를 걸어주겠습니다. 사슬 손잡이 만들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를 걸었고요. 제가 해보니까 열다섯 개에서 한 열일곱 개 정도 걸면 손잡이로 딱 맞더라고요. 자, 한 코 더 걸어야 되겠다. 열여섯 개 걸게요. 열여섯 개 걸었고요. 좀 크기가 내 컵하고 좀 맞지 않다 하면 좀 더 크게 거셔도 돼요. 그리고 위로 사선으로 위로 올라가는 부분 이렇게 반듯하게 올려서 맨 위쪽에서 바로 아래쪽 한 칸 아래에다가 이것도 세로로 찔러 넣어서 떠주세요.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손잡이 연결했고요. 여기 연결된 상태에서 여기서요, 이 손잡이를 감아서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감아서 뜨고 또 감아서 뜨고 이렇게 감아서, 여기 감아서 뜨는 거는요, 사슬은 열다섯 개지만 이거는 스무 개 이상이 들어가야지 손잡이가 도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쭉 감아서 뜨는 거를 아래쪽까지 쭉 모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를 스무 개 정도? 스무 개 이상 떠질 것 같아요. 감아서 뜨고 감아뜨기. 이렇게 약 스물다섯 개 정도 뜨니까 여기가 메꿔졌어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여기 맨 끝쪽 아까 꼬리 걸었던 데 있죠. 이게 바닥에 그 부분에다가 한 번 더 찔러 넣어서 연결을 한 번 더 찔러 넣어서 이 실도 감추면서 이렇게 빼주고요. 빼주고 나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 빼주고 나서 바로 끝내지 마시고요. 바로 끝내도 되는데 여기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걸고요. 여기다가 한 번 더 또 이렇게 꼬리를 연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끝이 좀 자연스럽게 돼요. 세 개에 사슬 세 개 걸고 다시 찔러 넣었던 데다 빼뜨기 해서 사슬 하나 더 빼고 마무리 오 센티미터 정도 남, 남기고 마무리 해주고요. 처음 이거 끈 만들었던 실하고 이게 두 개가 두 가닥이 남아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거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여기다 한 번 더 묶음 작업 해주고요. 사이로 빼서 깨끗하게 잘라 넣어주세요. 여기다 사, 숨기면서 깨끗하게 짧게 자르면은 풀리지 않고 좋습니다. 깨끗하게 안쪽으로 하셔도 되고 편한 대로 깨끗하게 숨겨주세요. 사이로 깨끗하게 숨기고 나면 이렇게 해서 예쁜 커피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쁜 커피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아직 손잡이를 만들지 않은 상태고요. 이건 손잡이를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쁜 깜찍한 커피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love-a-j이었습니다. 예쁜 작품 많이 만드세요.